난쟁이가 작지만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타면요, 거인보다 더 멀리 볼 수 있다는 거죠. 어, 기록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내가 지금 난쟁이라고 해도 매일 기록이 쌓이면 우리는 그 위에서 더 멀리 보고 더 깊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가 남긴 기록을 디딤돌로 삼아서 가장 높은 곳에서 거인이 된 내 자신을 마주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의미로 거인의 노트라는 제목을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아, 그래서 그렇구나. 이거 보면요, 어, 자존감도 되게 올라가게 하는 책이에요. 왜요? 음, 작은 난쟁이가 아니라는 거죠. 이 노트 기록하는 거는 그냥 단순히 기록하는 게 아니구나라는 생각을 저는 하게 됐어요. 기록이라는 거는 뭔가 나를 성장시키고 그리고 나에게 스스로가 자유를 갖게 하는 내 주체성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 기록을 통해서 집중하고 확장하고 그래서 이 여러 가지 다섯 가지의 이 기록법을 이 책에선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주제로 다룹니다. 처음에 일 부는요, 기록하는 인간에 대한, 그 다음에 이 부는 요약법과 분류법에 대해서, 그 다음에 다섯 가지의 기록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추상과 구체 이 사이에서 고뇌하듯이 인생의 목표와 기록 사이에서 우리가 늘 고뇌하기를 기대하며 이 책을 저자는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장에서 이 기록하는 인간으로서 가장 먼저 성장을 이야기를 합니다. 성장을 지속하고 싶으면요, 삶을 기록해야 된대요. 엄청난 집을 정리하면서 엄청난 양의 그저 노트들을 다 버렸어요. 다 수기로 썼어요.
맞아.
그랬더니 이게 뭐냐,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왜 그전에는 컴퓨터로 요약을 하면서 책을 봤더니 컴퓨터로 저장된 거는 제가 이제 다시 꺼내 볼 수가 있어요. 필요한 것들은. 근데 이 책 요약을 다 적어 놓은 것들은 다 버리고 나니까 이 책을 읽었던가 안 읽었던가 어떤 거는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많이 책을 한 권 보면은 거의 한 열 장 정도 이상으로 기록을 해놓는데 에이포 용지 기준으로요. 그게 다 의미가 없는 것들이었구나.
나는 시간 낭비를 했네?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나중에 읽으면은 이게 은연중에 뭔가 경험에서 무의식적으로는 들어갈 수 있겠죠. 하지만 뭔가 이 책의 이 내용이야 라고 떠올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책은요, 제가 다시 읽는 책도 있어요. 읽어도 너무 새롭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적는 게 의미가 없구나. 그럼 저는 기록이 아니네요. 그래서 이 기록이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다시 되새기게 만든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에선 메모랑 기록을 분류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잊어버리지 않게 딱 메모해 놓고 뭔가 중요한 것들 메모해 놓고 이렇게 하는 것들 말고 기록은 이걸 총 정리해 놓은 거란 거죠. 그래서 왜 이 아카이브라고 해서 이 컴퓨터로 자료를 디지털화해서 모아서 한데 관리하는 거, 필요하면 검색으로 정보를 쉽게 꺼내보는 이런 장소나 그 기록물들을 어, 이런 의미에서 아카이브는 기록물을 모아둔 지식의 보고니까 그 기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기록을 왜 해야 하냐면요. 일단 첫 번째는요, 나를 지속 성장시킨대요. 인간이 성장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외부에서 그 성장을 하게끔 뭔가 고통과 시련을 준다든지 어떤 사건, 사고가 있어서 그런 외부에서 뭔가를 받아들이는 성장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어떤 특정한 사고로 인해 내 내부에 있는 뭔가 생각을 끄집어내서 깨달음을 얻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아 느끼면서 내가 내부에서뿐만 아니라 외부에서 이 두 가지가 성장을 하는 데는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면 외부 지식들을 그냥 흘려보내는 게 아니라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 그래서 그거를 요약하고 중요한 걸 기록한다는 거죠. 뭐 독서도 외부 지식일 수 있겠네요. 읽고 나서 정보들을 모아서 아, 이거 정말 필요해 라고 내가 적어 놓는다면 이거는 외부 지식을 요약하고 중요한 걸 기록한 거죠. 그런데 그것뿐만 아니라 내부에서 끄집어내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기록은 내 내면에 있는 깊숙이 존재하는 잠재력을 기록해서 외부로 끄집어내는 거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기록은 나를 지속 성장시킨다는 거고요. 두 번째, 기록은 내 삶의 주도권을 찾는 거라고 합니다. 어, 내 삶의 주도권이 예를 들어서 다르게 말하면 뭐 이거를 주체적인 자유라고 볼 수 있겠네요. 뭔가를 물건을 찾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런데 내 방이 지금 너무 정리가 안 된 엉망인 방이에요. 거기서 지금 저는 꼭 필요한 걸 찾아야 돼요. 그런데 그게 어디 갔더라? 그 서류가 어디 갔나를 찾으려고 하다 보면 시간이 너무 걸리고 마음대로 나오지가 않으니까 답답하고 짜증이 나고 원하는 걸 찾기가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정리가 잘 된 방이라면 어떨까요? 바로 내가 원하는 거를 서류 같은 걸 찾을 수가 있으니까 그만큼 시간 낭비와 에너지가 줄겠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잘 되냐 안 되냐를 이 기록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기록을 잘 해놓으면은 내가 뭔가를 찾고자 하는 거를 쉽게 찾을 수 있고, 어, 혼란스러운 복잡함 속에서 깨닫는 게 아니라 이 질서 속에서 그 안에서 내가 얻는 나만의 자유로운 여유를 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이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런데요. 아, 나는 독서를 십오 년 넘게 했는데 자기개발 독서만 열심히 하고 강의도 열심히 들었는데 내 삶에 나아진 게 없어요. 내가 머리가 나쁜 건가? 아니면 내가 나이 탓인가? 이렇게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열심히 뭔가를 갈고 닦아도 원하는 성장이 되지 않는 경우가 참 많은데 이 이유는 방법을 몰라서래요. 그러니까 그 방법이 우리가 작은 변화가 인생을 바꾸는데, 예를 들어 적으면서 뭔가 내가 어떤 외부 지식을 얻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이걸 내가 적으면서 그 적는 기록하는 행위를 통해서 점검해보고 습관을 바꿔볼 수 있는 하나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바라보게 만들어주는 게 기록이고, 이렇게 바라보고 깨닫고 다시 행동할 수 있게 만드는 이 성장은 죽을 때까지 가야 되는데 그게 되기 위한 훌륭한 도구가 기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 나만의 메커니즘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런 기록하는 세 가지의 단계, 하나의 습관으로 우리가 자리 잡으면요, 이게 나만의 시스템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뭔가 책을 본다든지 아니면 뭔가를 어, 지식을 얻는 경험이나 강의를 듣는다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을 오래오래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이 지식은 뭔가 알코올처럼 막 휘발이 돼버려요. 그래서 정말 단기가 돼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가면 좋겠지만 넘어가지 않고 다 잊어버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장기 기억 속에 넣어 놓느냐, 그 방법은 이렇대요. 기억하고 되뇌인 다음에 나중에 말하라고 합니다. 이게 내가 뭔가 집중해서 기록을 해서 집중을 하죠. 그 다음에 되뇌이는 거, 생각을 기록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살펴보면서 피드백을 하며 아웃풋으로 말하거나 행동하는 거, 말하는 거 이제 행동하고 관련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시스템으로 가면 정말 이게 내가 내 것으로 소화를 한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해야 지식이 오랫동안 저장이 된다는 거죠. 이렇게 저장을 많이 해놓으면 뭐가 좋을까요? 내가 뭔가 자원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어떠한 일을 할 때 그런 것들이 막막하거나 어렵지 않고 쉽게 쉽게 필요한 것들을 꺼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기억하고 되뇌이고 말하는 이 과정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죠. 여기에서 지금 기억하고라고 써 있는데 기억이 아니라 기록이에요. 그래서 기록을 통해 기억하고, 기억을 담금질할수록 오래 남는다고 합니다. 메모는 기억을 첫 번째 담금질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다시 꺼내서 되뇌이는 거고, 세 번째는 다시 말과 아니면 글쓰기를 통해서 내뱉어 보는 거래요. 이렇게 해서 기억들을 많이 남기면 내 능력이 폭발적으로 어느 순간 짜잔 하고 뭔가 어 이게 융합이 되고 화학작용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뭔가 새로운 것들이 창의성이 발휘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 생각은 뭔가 나선형 같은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이게 성장으로 연결이 되려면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있대요. 그게 뭐냐? 반드시 생각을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 안 하고 그냥 하는 것들이 되게 비효율적이라고 하는 거죠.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를 왜 해야 돼? 아, 내가 정말 하고 싶은, 내가 이루고 싶은 뭔가 꿈이 있기 때문에 나는 이걸 위해서 해야 돼. 라는 이런 목표와 꿈이 뚜렷하면 뭔가 하는 데 있어서 힘들지만 그거를 방향성을 잃지 않고 꾹 참고 인내심 있게 딛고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하지만 내가 왜 해야 되는지 목표도 없고 그냥 해야만 하기 때문에 하는 것들은 어쩌면은 이런 것들은 쉽게 지치고 힘들고 기억이 안 나는 시간이 낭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내가 뭔가를 할 때 이걸 왜 해야 하는가에 대한 목적의식과 또 어떤 생각들이 막 떠오르잖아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반드시 잡기 위해서 메모를 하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책을 읽다가 어떤 생각이 떠올랐어요. 한두 쪽 읽다가 아, 이 책이 무슨 이야기지? 한 챕터 읽고 요약하고 다 읽고 한 에이포 용지에다가 책은 두세 장 분량으로 요약을 하라고 그래요. 이렇게 정리를 해야 그러니까 길지가 않다는 거죠. 저는 한 열다섯 장 막 어떨 때는 막 열 장, 열다섯 장 보통 나오거든요. 근데 너무 길죠.
한 두세 장 분량으로만 요약을 하래요. 짧을수록 더 좋대요. 왜냐하면은 그래야 핵심 키워드를 기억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요약하고 입 밖으로 소리를 내면서 발표를 하면 이게 온전히 내 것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야 내가 만약에 책을 딱 보고 이걸 요약한 것들을 보지 않고 책을 요약해서 말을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면 완전히 그 기록법을 터득한 거라고 볼 수가 있대요. 그게 기록의 목적이래요. 그래서 자기화한 것만 살아남는다는 거죠. 자기화라는 거는 선별 기능이 있어요. 어, 이건 나한테 너무 중요해. 이건 나 기억해놔야 돼. 하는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나의 순간의 생각들, 이런 실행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어떤 순간에도 반드시 생각하는 습관을 우리가 항상 들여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적인 뭔가 깊, 깊고 넓게 사고하기 위해 또 실행에 옮기기 위해 또 뭔가 내가 어떤 잠재성을 끄집어내기 위해서 우리 안에는 내면, 내면에 무수히 흐르는 이런 잠재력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끄집어내서 메모하는 행위가 너무 중요하대요. 그래야 나를 알 수가 있대요. 이 행위를 통해서 나만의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인생의 방향을 좌우할 강력한 무기가 된다는 거죠. 그게 꼭 글일 필요는 없어요. 글이 아닌 음악도 괜찮고요. 말도 괜찮고요. 아니면 뭔가 영상으로 기록하는 것도 괜찮고요. 사진으로 기록하는 것도 괜찮고 뭔가 만화를 가지고 아니면 우리 촉촉한 쿠키처럼, 쿠키님처럼 그림으로 그려서 뭔가를 해본다든지 시로 써본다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면에 있는 거를 다 기록하는 모든 행위들이 기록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성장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면 두 번째는요. 바로 자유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 한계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욕망을 기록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떤 자유일까요? 예를 들어 어, 제가 어릴 때 물에 빠져서 어, 죽을 뻔한 경험이 있어요. 그 뒤로 물만 보면 되게 무서웠어요. 물에 대한 트라우마가 생겼거든요. 그래서 바다에 가도 뭔가 이렇게 어릴 때는 뭔가 들어가지 못하고 무서워서 이런 뭐 수영장도 못 가고 했어요. 그런데 그런 트라우마를 어느 순간 극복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음, 수영을 배우는데 시간은 정말 많이 걸렸어요. 왜냐하면 겁이 많아서 물에 뜨는 거를 배우는데 정말 많이 걸렸거든요. 그런데 제가 포기하지 않은 거는 참 잘한 것 같아요.
그 물을 다 먹겠다는 수-, 심정으로 언젠가는 꼭 떠야지라는 간절함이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물에 한번 뜨고 그때도 두렵긴 두려웠지만 뜨는 순간 정말 저한테 큰 성취감이 있었고 한 발 한 발 나가면서 지금은 수영을 아주 잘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가 그 트라우마 때문에 수영을 배우지 않았다면 물에 대해서 겁나서 바닷가 가서 물에 즐기는 이런 자유로움은 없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뭔가 딱 나를 제한하지 않고 하나하나를 내가 도전해보고 성취해보면서 나의 영향력이 커진다는 거는 그만큼 내가 삶 안에서 좀 더 자유롭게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수단들이 많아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나의 이 주체적인 뭔가 영역들을 넓혀 나가봐라 라는 주제가 이 이 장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한계에 벗어나고 싶다면 정말 내가 원하는 것들, 욕망을 기록하래요. 이 욕망을 이야기하자면, 다르게 얘기하면 내가 꼭 먹어야 될 이 정서적인 밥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내가 밥을 못 먹으면 어떻게 돼요? 그 욕구가 너무 커지잖아요. 배고픔에 대한 욕구가. 그래서 우리가 어떤 거를 막 간절히 바란다는 거는 내 안에 있는 뭔가 간절한 나에게 필요한 열망? 이런 것들로 내가 뭔가를 원한다는 거겠죠. 그러면 이런 것들과 더 멀리 살게 되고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분주하게 살아요. 그러면서 내가 지금 사는 게 잘 사는 게 맞나? 모를 때가 너무 많고요. 어, 행복하지도 않은 것 같고요. 이럴 때 내가 내 자신에 대한 가치가 상실한 건 아닌가를 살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나만의 그럴 때는 시스템, 일상 시스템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 이 책에서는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일단 뭔가 공간을 구분해라. 그러니까 할 게 너무 많아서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요. 진짜 필요한 일부터 일단은 해야 되는데 이거를 막 한꺼번에 너무 많이 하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 이사할 때 너무 힘들어요. 이사를 정말 예전에 자주 다녀서 짐을 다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나 막막할 때 이거 뭐부터 해야 되나 정말 그때 막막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포기하게 되고 벌써 안 해도 머리 아프게 되죠. 그런데 이거를 처음에 분류를 해놓고 하나씩 뭔가 하려고 한다면은 조금 그래도 시도를 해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환경을 만들 때 이렇게 하래요. 각 공간마다 하나씩 배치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지금 제일 중요한 거를 독서라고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그러면 독서가 우리 집 안에 가장 중심이 될 수 있는 테이블을 놓고 그 테이블이 딱 보이게 만들고 거기에는 책 한 권을 놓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 책을 먼저 다 보기 라고 되면 이제 다른 것들을 하나씩 해야 될 거를 딱딱 다른 공간에다가 배치를 하면 이거 먼저 우선순위를 둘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꼭 하고 싶은 거를 있다면 그걸 핵심 공간에다가 만들래요. 그 다음에는 이제 집중하는 시간과 휴식 시간이 필요한데 저자는 사십오 분 집중하고 매 시간마다 십오 분을 휴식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대부분이 뭔가 해야 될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어 집안일도 해야 되고 일도 해야 되고 남은 것도 해야 되고 뭔가 책도 읽어야 되고 할 게 많아요. 그러면은 그중에 제일 중요한 걸로 내가 집중하는 시간을 사십 분에서 사십오 분 정도를 보낸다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이십 분 동안 그 휴식 시간에 왜 중요하진 않아도 꼭 해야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 설거지라든지 아니면 뭐 빨래하기 뭐 이런 집안일 같은 거. 예, 그런 것들을 틈틈이 놓고서 사십 분 집중 우선순위로 책을 읽고 그 다음에 이십 분 동안에 다른 뭔가 설거지를 하고 요런 식으로 배치를 하면은 휴식 시간을 잘 활용해서 시간을 알차게 보낼 수 있는 이런 조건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삶의 중심이 되는 일을 우리가 계속 중요한 걸 먼저 하는 거, 그런 것들이 어떤 건지 우선순위부터 정하래요. 그래서 내가 진짜 욕망을 찾는 과정, 이 과정을, 어, 가지라는 거죠. 어떤 뭔가 아, 지친다, 영혼까지 탈탈 털린 느낌이야, 뭔가 이런 느낌이 받을 때 사실 내 삶을 진짜 내가 주체자로서 살기 못하기 때문이라고 그래요. 너무 미래의 꿈을 위해 미래의 뭔가 이상향을 바라보고 지금 현재 나의 이런 욕망, 욕구들을 너무 참고 있지는 않는지, 그걸로 인해 내 내면이 지금 병들어가는 건 아닌가를 보라는 거죠. 그래서 진짜 나에 있는 나의 이 욕망을 대화해야 되는 게 필요한데, 그러려면 주체성이 필요하고 가장 첫 단계는 나를 바라보는 거래요. 성찰하는 거래요. 그러기 위해서는요, 이게 그 성찰하는 계기가 되는 게 바로 기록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정말 현재 바라고 있는 건 뭔지 내 꿈을 한번 적어보래요. 내 계획들을 한번 적어보래요. 내가 원하는 게 어떤 건지. 그걸 보면 그 안에 내 욕망이 나온다는 거죠. 내 욕구가 나온다는 거죠. 그런 다음에 내가 바라는 거를 찾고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내 페르소나를 가진 게 페르소나는 다르게 말하면 가면이죠. 내 가면이 있는 건 아닌가. 가면이 원하는 건 아닌가를 보라는 거죠. 예를 들어 내가 원하는 꿈이나 이런 것들이 부모님이 바라는 건 아닌가. 아니면 내가 정말 그렇게 바라는 나는 아닌가. 그걸 위해서 내가 지금 애쓰는 건 아닌가. 진짜 내 삶에서 무엇을 버려야 되나, 병행해야 되나, 어떤 걸 추구해야 되나, 이런 것들을 적으면서 이 적는 기록을 통해서 명확하게 보래요. 그러다 보면 진짜 내가 일하기 싫은 이유도 나오고요. 그래서 그 일이 나한테 지금 맞는 일인가, 재미가 있나, 재미가 없나, 재미가 없다면 왜 재미가 없고 왜 괴롭지? 를 본다면 이 일을 진짜 하는 이유가 뭐야? 돈을 많이 주니까? 아니면 부모님이 원해서? 아니면 그냥 단순히 멋있어서? 그냥 안정되니까? 뭐 이런 것들을 찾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이 일을 하는 이유를 찾은 다음에는 작은 욕망을 실행해야 되는데 내가 평소에 누르고 있는 게 뭔지를 보고 아, 내가 그동안 잠이 부족했구나. 먹는 걸 내가 잘 부실하게 먹었구나. 여행이 필요했구나. 이런 것들을 적어봐야 내가 원하는 걸 알고 채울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또 내가 지향하는 가치는 뭔지. 음, 저자는 자유래요. 저는 사랑이에요. 어떤 사람은 평안이고 안정일 수도 있고, 모따모님은 진짜 원하는 가치가 뭔가요?
사랑입니다.
예, 모따모님하고 저하고는 가치가, 지향하는 가치가 같아요. 사랑이에요. 그런데 이제 이런 가치를 내가 딱 가지고 있는 게 있으면 거기에 따른 뭔가 나의 인생의 목표, 구체적인 행위가 나오겠죠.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잘하는 게 뭔지, 행복한 게 뭔지를 기록하고 이 적어보는 거. 그러면서 진짜 원하는 걸 찾았다면 거기서부터 진짜 내 인생이 시작되는데 그런 것들을 정리하기 위한 도구가 바로 종이를 펼쳐서 기록하는 거라는 거죠. 그 요약법과 분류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삼 장은 요약하는 습관이거든요. 선택의 순간이 맞닥뜨려지면 우리는 이 요약하는 게 너무 중요한데 요약을 다르게 말하면 집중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죽어라고 적고 많이 적어야 기억이 안 나면 일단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요약은 기억을 압축하는 거래요. 핵심 키워드를 기록하고 메모하래요. 음, 오늘 뭐 제가 이제 책 이야기를 하면서 여기에 핵심 키워드다 하면은 바로 나오죠. 성장, 기록, 집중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음, 여러분마다 다 다르겠지만 그냥 요렇게 세 글자 한 열 개 정도로 해놓는 게 좋은데 그 중에서 내가 더 기억을 하기 위해서는 그냥 딱 두 글자 요런 식으로 키워드 두 개만 메모를 하라는 거죠. 핵심만 찾아서 아주 아주 메모는 간단하게 하래요. 그래야 나중에 기억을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책 같은 경우는 에이포 세네 장 이내로 메모를 하라고 합니다. 이렇게 기억을 해놓고 나중에 그, 그 키워드를 통해서 내가 거기에다가 내가 스스로가 나, 내 걸로 적어 놓으면 이게 일상의 지식을 내 거화 만들어서 깨달음을 키워드로 메모한 게 된대요. 그래서 이 책을 이게 나만의 독서 기록 카드에다 키워드를 메모하는 거. 이게 생활의 모든 걸 요약하는 습관을 만드는 중요한 이게 습관이라고 합니다. 요거 한번 여러분들도 해보시기를 바래요. 그리고요, 사장은 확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삶을 살다가 돌파구가 필요하면은 그때는 분류를 하래요. 너무 막막해요. 뭐부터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럴 때는요, 분류를 하래요. 다시 말하면 쪼개래요. 쪼개고 나누어서 이렇게 분류를 하다 보면은 내 생각의 방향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내가 고민하는 것에 답이 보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무 막막하다? 어쩌면 그걸 다 원하는 내가 나의 완벽하려고 하는 마음은 아닌가. 일단 왜 우리가 너무 막막할 때 살도 빼려면 그렇잖아요. 아, 나 삼, 삼, 십 킬로그램 감량해야지. 이거 너무 막막하거든요. 요걸 쪼개면 어떻게 될까요? 한 달에 그래 일 킬로그램씩만 해서 일 년에 십 킬로그램 빼자. 이렇게 하면 조금 부담 덜, 덜 되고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뭔가 막막한 것들은 쪼개는 게 답이래요. 그 쪼개는 걸 확장이라고 해서 이걸 한 곳에다가 메모를 처음에 해서 나누어 정리하는 게 중요한데, 일단 만능 노트에다가 내가 생각하는 것들, 기록하는 것들을 어떻게 해요? 그냥 다 적어요. 오늘 아침에 뭔가 봤는데 어, 이런 생각이 떠올랐어. 그냥 생각을 딱 떠오른 걸 적는 거죠. 쭉쭉쭉쭉. 그래서 어, 먹는 거를 아, 이걸 앞으로 잘 해 먹어야겠고 나한테 이런 음식이 필요하구나. 뭐 이런 것들을 적는다든지 하고 싶은 거 생각나는 것들을 그냥 다 여기 만능 노트에다가 그냥 가지고 다니면서 생각나는 것들을 핸드폰에다 적든 뭐 컴퓨터로 노트북에 적든 그냥 적어보래요. 기록을 하든. 그런 다음에 이걸 다음에 키워드만 딱 적어놓고 어, 저녁에 뭔가 노트를 분류를 해놓으라는 거죠. 지식 노트에다가 아니면 대화 노트나 생각 노트나 이건 뭔가 여러분들 마음대로 뭔가 그림으로도 분류할 수 있고요. 아니면 영상으로도 글-, 분류할 수 있고요. 아니면은 뭔가 기록하는 거에 애정을 가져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만년필 가지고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노트에다가 아니면 나는 색색이 색연필로 해야지. 뭔가 이런 식으로 내가 애장하는 것을 가지고 나만의 방법으로 기록을 해보면 어떨까요?